제가 말하면서 찍는 영상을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찍을까 말까 <laughs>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번 기다리면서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봤었거든요. 기증하시는 분들 영상도 보고 기증 받으시는 분들의 영상도 봐보고, 그래서 저처럼 기증을 앞두고 있거나 아니면 기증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일단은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이십 대 초반, 초중반? 그때 헌혈을 하면서 조혈모세포 기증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때 등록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지금 몇 년이 지났지? 육, 칠 년 정도 지났는데 이번에 처음 연락이 왔거든요. 사실 처음에 연락을 받, 받았을 때는 여기 핸드폰에 조혈모세포 협회라고 뜨는데 막상 진짜 전화가 오니까 좀 무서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바로 전화를 못 받고 막 다시 찾아봤어요. 유튜브 이런 데에다가. 왜냐면 너무 오래전에 기증서약을 해놓고 사실 좀 잊어먹고 있던 차에 연락이 와가지고, 근데 유튜브 막 이렇게 찾아보고 아 그래 해야지 그래도 <laughs> 생각하고 다시 전화를 드려가지고 저랑 어, 일치하신 하는 분이 나타났다고 하는 거 듣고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죠. 아마 조혈모세포 이식에 평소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면 어, 이게 뭐, 뭐 하는 거고 어떻게 하는 거고 이런 거를 다 아실 것 같은데, 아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이 혈액 안에는 적혈구, 백혈구, 혈소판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거를 만드는 세포를 조혈모세포라고 하는데, 뭐 백혈병 같은 혈액암에 걸리신 분들은 이게 아무튼 좀 고장나 있는 상태이잖아요. 그래서 저의 조혈모 세포를 환자분에게 이식을 해주는 거를 말합니다. 근데 이게 형제, 자매, 뭐 부모 간 이외의 혈연 관계가 아닌 사람끼리는 확률이 정말 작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거의 육 년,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일치하는 분이 있다는 연락을 받은 거고, 이게 뭐 십 년이 지나도 안, 연락이 안 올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저는 연락을 받고, 어, 이 지금 기증하는 것까지 진행이 되었는데, 어, 여기까지 오기가 또 몇 단계가 있어요. 피를 또 뽑아가지고 정밀 검사를 받아서 정말 소수점 더 저 뒤에 번호까지 더 유전자형이 일치하는지 그것부터 어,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, 또 제가 건강해야 남한테도 줄 수 있는 거니까 건강검진도 따로 하고 거기에서도 괜찮다 하고 나오면은 그때 이제 진행을 하는데, 이제 기증자는 입원하기 삼 일 전부터 조혈모세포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주사를 맞게 되거든요. 그게 정말 아프더라고요. 근데 아무튼 저는 좀 고통을 잘 참는 편이라 그냥 이제 맞았는데, 그거 이제 놔주시는 간호사 선생님이 이게 아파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그러시는 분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음. 주사기를 협회에서 미리 보내주시는데 그 그라신 주사를 들고 삼 일 동안 가서 맞아야 되는 거고요. 제가 지금 오늘 입원했는데 와가지고 그라신을 한 번 더 맞았어요. 그리고 내일 오전에 또 맞는데요.
그러니까 총 다섯 번을 맞는 거죠. 양쪽 팔에 한 번씩 열 개. 근데 이게 그라신 주사를 맞았을 때 몸 상태가 뭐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몸이 막 엄청 뭐 근육, 근육통 생기고 뭐 허리 아프고 막 뭐 구토도 하는 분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하는데 저는 좀 멀쩡한 편인 것 같아요, 지금. 어제 그제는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타이레놀을 먹긴 했는데 타이레놀 먹으니까 또 괜찮아졌거든요. 이 조혈모세포 기증 수술이 예전에는 좀 무서, 무서운 수술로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기증 서약을 할 때에도 이게 방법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그냥 헌혈하는 것처럼 방법이 바뀌었다고 그게 몇 년 됐어요. 그런데 여기 혈관이 어, 좀 안, 잘 안 보이는 분들은 목 쪽에다가 여기다 관을 넣어가지고 어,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오늘 확인을 해주셨는데 혈관이 잘 보이는 편이라서 그냥 팔로 하면 될 것 같다고 하셨어요. 조혈모세포 기증이 기증자도 되게 어, 쉽지 않은 결정이잖아요. 일단 입원을 삼 일을 해야 되고 입원하기 삼 일 전에는 왔다 갔다 하면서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고 와야 되고 또 그 주사를 맞는 과정에서 되게 몸이 아플 수도 있고 그래서 저한테 어, 왜 이거를 굳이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었는데 저는 착하게 살면 복이 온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, 제가 누군가에게 주었던 이 기적 같은 일이 언젠간 나나 내 가족들, 내 친구들에게 꼭 돌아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마음에서 음, 이렇게 기증을 마음 먹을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떤 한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일인데 어, 그거에 비하면 뭐 일주일 정도의 고생 정도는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실 일주일은 아니고 요즘이 시국이 또 시국이다 보니까 혹시나 혹시나 갑자기 제가 코로나에 걸릴 수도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주사 맞기 한 이 주 전부터는 진짜 조심했거든요. <laughs> 엄청 사리고 다니고 동네 마실만 좀 다니고 외식하고 싶으면 집에서 배달시켜 먹고 거의 사람 모이는 데를 가지를 않았어요. 어, 왜냐면 어, 저도 이렇게 하지만 환자분도 이 세포를 받기 전에 어, 자기 몸에 있는 어, 세포들을 다 이제 없애고 저한테 새로운 세포를 받는 거라서 제가 이렇게 세포를 늘리는 동안에 이제 그분은 세포를 없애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면은 큰일 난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정말 조심조심 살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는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마시고 커피도 요즘엔 웬만하면 디카페인으로 마시려고 하고 콜라도 제로 콜라로 먹고 어, 엄청 건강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제 조혈모세포를 이식 받으시는 분도 건강해지실 수 있지 않을까. <laughs> 제가 좀 횡설수설 말을 하긴 했지만 만약에 조혈모세포 기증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은 어, 유튜브에 <laughs> 닥터프렌즈 검색해서 보시면은 아주 정리를 잘 해두신 어, 채널이 있습니다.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, 저한테도 이 조혈모세포 기증을 했다는 게 어, 인생에서 되게 큰 일이라서 이렇게 그냥 영상으로 남겨놓고 싶어서 찍게 되었어요.
끝내고 왔는데 밥이다. 아, 채집 끝내고 왔는데 저는 컨디션은 괜찮은데 아, 여기, 여기 팔이 너무 아프네요. 씨. 저는 이 왼쪽에서 빼가지고 여기 오른쪽으로 다시 집어넣는 식으로 했는데 피를 빼야 되는 팔은 바늘을 좀 두꺼운 쇠바늘을 넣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더 아픈가 봐요. 근데 채집을 할 때는 아프지는 않아요. 그리고 시간은 한 딱 다섯 시간 정도 걸렸고, 저는 계속 잤는데 그 선생님 말로는 자면서 계속 이거 잼잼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헌혈할 때 피 빨리 나오게 하려고 이거 이렇게 하잖아요. 자는 줄 알았는데 계속 잼잼이나 하는 것 같았다고. 그래서 <laughs> 무의식 중에 했나 보다. 코디네이터 선생님한테 방금 연락을 받았는데 저는 일 차에 뽑은 게 충분해가지고 내일 이 차로 더 안 뽑아도 된대요. 오, 아, 다행이다. 커피가 맛이 좋네.